강권하시는 부르심. 고린도전서 9장 16절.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단순한 간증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심적 부담이 있었습니다. 챔버스는 이 심적 부담에 대한 구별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바로 자신이 구원받은 증거인 간증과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전하는 복음 전함의 구별입니다. 구원하시는 부르심에 부담을 가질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았지만 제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의 가치를 모르기에 귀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로 마음먹은 후 세상의 자랑거리를 배설물이라 말합니다. 우리가 귀를 막고 있는 이유는 이 배설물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영광, 사람의 칭찬과 인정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로막는 장애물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는 것. 사도 바울은 진정한 부르심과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을 연관짓습니다. 종은 무엇을 할지, 어디로 갈지 스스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자랑거리를 버리지 못하는 한 주님께 순종하는 종의 모습을 가지지 못합니다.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자기의 방식을 고집합니다. 그러나 종은 주인이 원하는 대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우리를 찢겨진 빵과 부어지는 포도주, 주님의 찢겨진 살과 쏟으신 피를 의미로 만드십니다. 복음을 위한 구별은 모든 야망은 꺾이고 인생의 욕망은 잠들게 되며 외적인 자랑들은 철저하게 제거되고 사그라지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진정한 부르심의 상태에 이릅니다. 이 부르심을 건성으로 듣는 것을 사도 바울은 화라고 말합니다. 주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는데도 다른 방향으로 자신의 발을 옮기려는 자들에게 얼마나 불행한 일들이 발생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주의 복음의 종으로 부르시는지 확인하십시오. 주께서 당신을 부르실 때 그 부름을 방해하는 것들을 주의하십시오. 세상의 것을 배설물로 여기지 않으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 수 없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된다는 것은 기꺼이 찢겨진 빵과 부어진 포도주가 될 각오가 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부르심을 따라 살지 못하는 것이 당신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옵니까?